올해 가을, 드디어 대한민국이 다시 한번 임영웅 신드롬에 뒤흔들릴 순간이 다가오고 있다. 그런데 이번 2025 전국 투어는 단순한 반복이 아니다. 시간표부터 예매 방식, 그리고 공연 주제까지 확 달라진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다. 팬들이 수년간 익숙하게 알던 패턴이 무너지고 완전히 새로운 콘서트 경험이 기다리고 있는 것. NOL티켓에서 전격 공개된 이번 투어 정보와 임영웅이 직접 써 내려간 감동적인 공연 소개글까지. 이건 단순한 콘서트가 아니라 놓치면 평생 후회할 한 번뿐인 음악 여정이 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치솟고 있다. 2025년 하반기 전국이 다시 한번 임영웅 열풍에 휩싸일 준비를 하고 있다. 토요일 오후 여느 주말과 다를 것 없이 평화롭게 흐르던 하루가 갑자기 술렁이기 시작한 건 바로 이 소식 때문이다. 8월 26일 오후 8시 마침내 임영웅 2025 전국 투어 콘서트 인천 공연 티켓 예매가 공식 오픈된다는 발표가 나온 것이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팬 커뮤니티, SNS, 유튜브 채팅창이 순식간에 폭발적인 반응으로 물들었다. 티켓팅 전쟁이라는 단어가 괜히 생긴 게 아니었다. 올해 투어는 단순한 반복이 아니라 여러 중요한 변화와 깜짝 요소가 곳곳에 숨어 있다는 점에서 더 큰 주목을 받고 있다. 특히 첫 공연지인 인천의 경우 10월 17일부터 19일까지 송도 컨벤시아에서 3일간 펼쳐지며 공연 시작 시간이 예전과 크게 달라졌다. 금요일 공연은 기존 7시 30분에서 무려 1시간 30분이나 앞당겨진 오후 6시 시작으로 변경됐다. 토요일과 일요일 공연은 오후 5시 시작으로 유지된다. 공연 기획사 관계자는 이 변경은 관객들의 귀가 편의를 고려한 결정이라며 특히 멀리서 오는 팬들이 막차 걱정 없이 공연을 즐길 수 있을 것이라고 설명했다. 팬들 사이에서는 금요일 공연도 이제 마음 놓고 보고 집에 돌아갈 수 있다는 반가운 목소리가 터져 나왔다. 예매 방식에도 변동이 있다. 티켓 예매는 NOL티켓에서만 가능하며 1인당 최대 2매까지 예매할 수 있다. 휠체어석은 하루 뒤인 8월 27일 오전 9시부터 전화 예매를 통해서만 가능하다. 주최 측은 이번에도 불법 거래와 매크로를 이용한 티켓 사재기를 철저히 감시하겠다는 강경 입장을 내놨다. 공식 예매처를 통하지 않은 모든 거래는 취소 및 환불이 불가하며 불법 거래로 인한 피해는 전적으로 구매자 본인 책임이라는 경고 문구가 예매 페이지에 붉은 빨간 글씨로 박혀있다. 이 같은 조치는 몇 년째 지속되는 암표 문제에 대한 대응이기도 하다. 지난 투어에서도 SNS나 중고거래 사이트를 통한 고가 암표 판매가 사회적 논란이 됐다.
공연, 문화산업 전문 칼럼니스트 김도현 평론가는 임영웅의 공연은 워낙 수요가 높아 부정거래 위험이 상존한다. 이번처럼 강력한 경고와 실시간 모니터링을 병행하는 것이 관객 보호를 위해 필수라고 지적했다. 전국 투어 일정도 공개됐다. 인천을 시작으로 대구, 서울, 광주, 대전, 다시 서울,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산까지 총 7개 도시를 돈다. 각 도시별 공연 세부 정보는 추후 공개되지만 인천 공연만으로도 이번 투어의 감성 코드가 충분히 드러난다. 공연 소개 글에는 미안해, 사랑해, 고마워, 그리워, 보고 싶어라는 5가지 키워드가 담겼다. 임영웅은 이를 두고 우리가 너무 늦게 전하거나 끝내 마음속에만 남겨두는 말들에서 시작한 무대라며 미움보다 용서를, 후회보다 사랑을 조용하지만 단단하게 전하는 순간이 될 것이라고 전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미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해 있다. 인천 지역 팬클럽 회장 박은영 씨는 송도 컨벤시아는 교통이 편리하고 주변 숙박, 식당 시설도 좋아 지방 팬들이 오기에도 부담이 적다. 특히 공연 시간이 당겨져서 더 많은 팬들이 참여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올해 세트리스트는 전작보다 더 감성적으로 나올 것 같다. 섬총각 영웅 방송과 티켓팅이 같은 날이라 하루 종일 임영웅 모드라는 반응이 줄을 이었다. 실제로 예매일인 8월 26일은 팬들에게 영웅데이로 불린다. 오후 8시 티켓팅 직후 9시에는 임영웅의 예능 프로그램 섬총각 영웅이 방송되기 때문이다. 팬들은 티켓팅 성공하고 방송까지 본다면 그날은 평생 기억에 남을 것이라며 벌써부터 심장이 두근거린다고 한다. 공연 제작팀 관계자는 이번 무대에 대해 2025년 투어는 단순한 콘서트가 아니라 사랑과 평화를 테마로 한 음악여행이라며 팬들이 목소리로, 박수로, 그리고 눈빛으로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는 시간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다. 그는 또 임영웅이 직접 아이디어를 내고 수정한 부분이 많아 아티스트의 진심이 고스란히 전달될 것이라고 덧붙였다. 예매를 앞두고 팬들의 준비도 치열하다. 어떤 팬은 예매 연습을 위해 NOL티켓 페이지를 하루에 수십 번씩 열어보고 좌석 배치도와 클릭 동선을 암기한다고 한다. 또 다른 팬은 가족 4명이 동시에 접속해서 서로 다른 기기에서 예매 버튼을 누르기로 했다며 티켓팅 전략을 공개했다. 콘서트 경제 효과도 무시할 수 없다. 문화관광연구원 조사에 따르면 대형 콘서트가 열리는 도시는 공연 기간 동안 숙박, 음식, 교통, 쇼핑 등 부문에서 평균 50억 원 이상의 부가가치를 창출한다.
특히 송도 컨벤시아처럼 국제행사 경험이 많은 공연장은 해외 팬 유입 효과도 기대할 수 있다. 일본, 대만, 동남아 팬클럽에서는 이미 단체 관람 계획을 세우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온다. 음악평론가 정세훈 씨는 임영웅의 무대는 단순한 인기 가수의 공연이 아니라 관객이 삶을 위로받는 체험이라며 그래서 그의 티켓팅은 마치 명절 기차표 예매처럼 치열하다고 분석했다. 그는 또 이번 공연의 테마가 사랑과 평화인 만큼 팬들뿐 아니라 일반 대중에게도 울림을 줄 것이라고 내다봤다. 마지막으로 팬들의 목소리 중 가장 많은 공감을 받은 댓글을 하나 소개한다. 임영웅의 공연은 내 삶의 휴식이자 희망입니다. 올해도 그 자리에 함께 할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이 문장은 수많은 하트를 받으며 커뮤니티 상단에 고정됐다. 2025년 가을 송도에서 시작될 이 거대한 음악 여정은 단순히 노래를 듣는 자리가 아니라 사랑을 나누고 마음을 치유하는 시간으로 기록될 것이다. 티켓팅 전쟁은 피할 수 없지만 그만큼 값진 무대가 기다리고 있다. 이제 남은 건 단 하나, 8월 26일 오후 8시 손끝에 전해질 성공 버튼을 눌러 그 역사적인 순간의 주인공이 되는 것이다.